사자 굴속의 다니엘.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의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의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 외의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놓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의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물러서지 않는 신앙. 다니엘은 그를 시기하는 음모자들이 꾸민 계략 때문에 죽게 될 위험에 처했습니다. 그 사실을 알면서도 전에 하던 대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지혜를 주셔서 영적인 일뿐만 아니라 세속적인 직무도 탁월하게 수행하게 하십니다. 다니엘이 총리의 일을 완벽하게 수행해서 왕의 두터운 신임을 받은 것도 하나님이 주신 비범한 영, 민첩한 마음 덕분이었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우리가 일상적이고 전문적인 영역에서도 맡은 일을 탁월하게 해낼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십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남을 시기하고 비방하고 모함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합당하지 않습니다. 왕이 다니엘을 더욱 높이려 하자 다니엘을 시기하던 다른 총리들과 지방 장관들은 그를 끌어내리려고 혈안이 되었습니다. 급기야 음모를 꾸며 왕까지 속이며 다니엘을 함정에 빠뜨렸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었다면 다니엘을 존중하며 칭찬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충성스러운 사람은 일상에서도 성실하고 고결하게 삽니다. 다니엘을 시기하는 자들이 다니엘을 감시하고 조사했지만 그에게서 아무 결점도 찾지 못했습니다. 다니엘이 하나님의 율법을 철저히 지킨다는 것만 알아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신실히 지키는 것과 일상에서 성실하고 올바르게 사는 것은 무관하지 않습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털어도 먼지 안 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다니엘은 기도 금지령이 자신을 노리는 자들이 파놓은 함정이고 삼십 일만 피하면 함정에 빠지지 않을 것을 알면서도 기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고 숨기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한순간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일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길 포기하는 순간 세상의 포로가 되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의 신앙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다니엘이 생명을 잃을 위험에도 흔들리거나 물러서나지 않고 하나님께 신실할 수 있었던 비결은 늘 하나님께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닻과 같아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 존재가 하나님께 고정됩니다. 어떤 풍랑에도 휩쓸리지 않도록 기도하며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더 굳게 고정합시다. 기도, 기도함으로 우리가 우리를 하나님께 고정하여 세상 어떤 풍파에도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이천이십일 년 말 기준으로 강제로 집을 잃고 이주한 사람들이 팔천구백삼십만 명에 이른다. 강제 이주의 원인, 요인인 분쟁과 박해가 종식되고 강제 이주민들이 조속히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환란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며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오늘도 주 안에서 말씀으로 순종하시고 찬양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